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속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연속 아닌 것은 이산이라고 합니다. 즉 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를 공부하려면 먼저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챕터 4 제4장의 토픽 2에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로 보시고요. 여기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속은 확률 변수가 취할 수 있는 값 개수를 셀 수 없고 대신에 취할 값을 구간으로 표시한다 입니다. 예제가 동그라미 1, 2, 3이 있고 4, 5, 6이 있는데 이것은 이산의 예제이고요. 이런 경우는 연속의 예제입니다. 구간으로밖에 표시할 수가 없겠죠. 이산의 경우에 확률 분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을 던져보겠습니다. 동전을 던지면 취할 수 있는 값이 0 또는 1이죠. 물론 앞면 또는 뒷면이지만 앞면을 0이라고 하고 뒷면을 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취할 수 있는 값이 0 또는 1이고 확률은 각각이 2분의 1씩 나오겠죠. 우리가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확률 분포라고 부릅니다. 확률 분포라는 것은 확률 변수 x가 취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표로 표현하는 게 이거예요. 그냥 확률 변수라는 것은 수치를 취할 거고요. 두 번째는 확률 실험이라고 해서 확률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불확실한 상황인데 확률을 갖는 불확실한 상황을 우리가 다룬다고 했습니다. 무슨 수치를 취할까? 0과 1을 취하네. 확률이 각각 얼마일까? 2분의 1, 2분의 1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확률 분포라고 하는데 이 경우에는 이산이죠. 그럼 연속의 경우에 확률 분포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런 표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 보겠습니다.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0과 1 사이에 어떠한 실수 취할 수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연속 확률 변수는 구간으로 표시한다 그랬죠? 그 구간으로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이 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X가 취할 수 있는 값을 나열해 볼게요.
제일 작은 값이 얼마입니까? 0입니다. 제일 큰 값은 1이겠죠? 어디 끝이 1이 있을 거고, 0, 그 다음에 취할 수 있는 값이 무엇입니까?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0과 1 사이의 실수는 연속적이기 때문에 0 다음에 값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값을 이렇게 나열할 수가 없어요. 나열할 수가 없으니까 확률을 적을 수가 없어요. 즉 연속 확률 변수의 경우에 이 확률 분포를 이런 식으로 표로 만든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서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는 취할 수 있는 수치와 발생한 확률을 표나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다고 하였다. 연속 확률 변수도 동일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연속 확률 변수는 일정 구간 내에 어떤 실수도 취할 수 있으므로 이 실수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연속 확률 변수의 경우 확률 분포를 표나 그래프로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이 얘기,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를 표현하는 방법이 없어? 아예 없어? 여기서 이제 고민에 봉착한 것이죠. 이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로토판이에요. 지금 로토판이 없어지고 다른 방식으로 로토를 추첨합니다만, 옛날에는 화살이 누가 쏘면 이 로토판이 돌아가게 한 다음에 어딘가를 딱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로토판에 번호가 매겨져 있어요. 1번, 2번, 3번 쭉 번호가 매겨져 있어서 화살표가 만약에 여기에 도착했다면 1번이 번호가 추첨된 것이고, 번호가 여기에 화살이 도착했다면 3번이 선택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로토판인데 여기서 돌려 있습니다. 그래서 화살을 저 멀리에서 쏘았어요. 화살을 쏘았을 때 요 점이 보이시죠? 요 점입니다. 면적이 없는 점, 면적이 0인 점이에요. 이 점에 화살이 꽂혀질 확률은 얼마일까요? 이 로토판은 이 정도의 면적입니다. 근데 이 안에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겠죠? 그 중에 한 점, 요 Q라는 한 점이에요. 이 무수히 많은 점들로 구성된 이 로토판에서 이 점이 맞춰질 확률은 이 전체 면적분의 요 면적입니다. 요 점의 면적인데 점의 면적은 얼마죠? 0입니다. 즉 무한대의 점 중에서 한 점이에요. 이건 0입니다.
그런데 다음 질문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로또판 요 반쪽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화살이 꽂힐 확률도 0일까요? 큰 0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전체 원 중에서 저 반쪽에 이 면적 안에 화살이 꽂혀질 확률은요, 전체 면적 중에서 이 하늘색 면적의 비율이니까 2분의 1이 됩니다. 로또판이 만약에 번호가 1부터 쭉 해서 0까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에 1에 화살이 꽂혀질 확률 얼마일까요? 전체 숫자가 10개니까 10개 중에 하나라 10분의 1이 됩니다. 즉 전체 면적 중에서 요 1이라고 쓰여진 면적의 비율인 거예요. 전체 면적 중에서 1이라고 쓰여진 면적의 비율인 거예요. 그럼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네요. 이 로또판에서 한 점에 화살이 꽂혀질 확률은 0이지만 어떤 구간 혹은 어떤 면적에 화살이 다 도착할 확률은 0은 아니다 입니다. 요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하나 유의할 점은 연속 확률 변수가 특정한 수치를 취할 확률이 0이라는 점이다 했어요. 로또판에서 요 점에 화살이 도착할 확률은 0이다 라는 얘기랑 동일한 얘기입니다. 자, 강수량의 예를 가지고 요걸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수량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강수량이요, 1000에서 2000 사이라고 해보겠습니다. 1000에서 2000 사이에 분포하고 있어요. 그런데 강수량이 1500.0561 확률은 얼마일까요? 자, 1000과 2000 사이에 실수, 아무 실수나 취할 텐데 이 실수가 몇 개나 있습니까? 무한대로 많겠죠? 그 중에서 1500.056이라는 실수는 하나입니다. 무한대의 점 중에서 이 한 점 1500.056이 일 확률은 무한대분의 1이라 이 확률은 0입니다. 따라서 연속 확률 변수의 경우에 특정한 수치를 취할 확률은 0이라는 거예요. 마치 로또판에서 한 점에 화살이 도착할 확률이 0이라는 얘기랑 동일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읽어볼게요. 연속 확률 변수가 취할 수치와 수치수가 무한대이므로 특정한 수치를 취할 확률은 무한대 중에 하나, 무한대분의 1, 즉 0이라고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설명이 여기 다 있습니다. 아, 그래 굉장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의 경우에는요, 특정한 점의 확률이 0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0이라고 했고 x가 취하면 0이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0.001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0.02라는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를 취할 수 있고 이 숫자를 취할 수 있는데 확률은 얼마인가요? X가 0일 확률은 0이고요. X가 0.001일 확률은 0이고요. X가 0.02일 확률은 0이고요. X가 1일 확률도 0입니다. 모두 다 0입니다. 이게 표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 의미가 없겠죠. 자, 이 경우 한번 다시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1000과 2000 사이에 있다고 하니까 X 강수량입니다. Y축에다가 확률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확률이라고 적으면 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1000일 확률 얼마일까요? X가 1000일 확률은 0입니다. 왜? 특정한 점일 확률이 0이라고 했으니까요. 그 다음 1000.000001일 확률 얼마일까요? 0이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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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선을 쭉 연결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예요. 이런 표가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죠. 자, 그럼 다시 이 로터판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특정한 점에 화살이 도착할 확률은 0이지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어떤 구간 안에, 이 구간 안에 화살이 도착할 확률은 2분의 1이고요. 이 로터판 0부터 9까지 써있는 로터판에서 화살이 1이라고 적혀져 있는 곳에 화살이 도착할 확률은 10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특정한 점을 맞출 확률은 0이지만 어떤 면적을 맞출 확률은 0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확률은 항상 면적으로 표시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면적으로 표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면적을 표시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자, 이거는 강수량이 1500과 1600 사이에 있을 확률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확률을 표시하면 바닥에서 기니까 이 면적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y축에 다른 말을 씁니다. 확률이 아니라 확률 밀도라고 합니다.
밀도라고 하고 영어로 probability density라고 부릅니다. 그럼 probability density를 이용하면 우리가 구간 확률을 구할 수 있어요. 확률 밀도 함수는 이렇게 생겼고요. 1500과 1600 사이에 있을 확률은 확률 밀도 함수 아래에 있는데 1500과 1600 사이에 있는 이 빗금친 면적이 바로 x가 1500과 1600 사이에 있을 확률입니다. 아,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의 경우에 확률 분포는 이런 표로는 만들 수가 없어요. 의미도 없고, 그리고 이산에서와 같이 y축에 확률을 두면 아무것도 얻을 게 없어요. Y축에 확률 밀도를 적어야 돼요. 확률 밀도를 적으면 구간 확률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구간 확률은 어떻게 되냐? 1500과 1600 사이에 있는 확률 밀도 함수 아래에 이 빗금친 면적입니다. 그래서 적분 기호를 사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확률 밀도 함수 f of x를 적분하는데 1500부터 1600까지 적분합니다. 이것이 이 빗금친 면적이 그것이 바로 요 구간 확률입니다. 요 그래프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구해 보겠습니다. 1500 이상, 1600 미만이라고 해볼게요. 이것과 이것의 크기를 비교할 거예요. 자, 여기서 이걸 다시 쓸게요. 여기다 1500 초과 1600 미만입니다. 빼보겠습니다. 1500 이상에서 1500 초과를 빼니까 결국은 뭐가 나오냐면 x가 1500이라는 게 나옵니다. 왜냐? 요 equal sign이 여긴 있고 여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값은 얼마입니까? 여기서 그랬잖아요. 여기서 특정한 점에서의 확률은 0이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뺐는데 뺐더니 0이 나왔대요. 그 뜻은 무슨 뜻일까요? 이 두 개가 같다는 뜻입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 두 개가 같을 뿐만 아니라 다음도 같습니다. 1500 이상, 1600 이하. 자, 이 경우도 1번, 2번, 3번 했을 때 1번과 3번의 차이는요, 1600이 포함 여기는 안 돼 있고 1600이 여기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인데 그 차이 또 빼면 결국 x가 1600인 경우만 남습니다. 특정한 점에서의 확률은 0이라고 했으므로 이것도 같습니다. 즉 1번과 2번과 3번이 모두 동일합니다. 연속의 경우에는 equal sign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구간 확률은 일정합니다. 그럼 이산에서도 그랬을까요? 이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를 던져보겠습니다. 주사위를 던졌을 때 x가 나올 확률, x가 취할 수 있는 값과 확률을 쭉 나열해서 확률 분포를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다음을 계산해 볼게요. X가 2 이상 4 이하일 확률과 2 초과 4 이하일 확률을 구해 보겠습니다. 이산의 경우에 2 이상 4 이하일 확률을 구한다는 것은 x가 2일 확률 더하기 x가 3일 확률 더하기 x가 4일 확률로 결국 확률은 6분의 3입니다. 이 경우를 보겠습니다. X가 2보다 커야 되죠. 그 얘기는 x가 2인 경우는 빠지기 때문에 결국 x가 3일 확률과 x가 4일 확률을 더한 셈이고 결국 6분의 2입니다. 자, 유의할 점이 뭐냐면 연속의 경우에는 equal sign이 있으나 없으나 동일하죠. 1, 2, 3이 같습니다. 그러나 이산의 경우에는 equal sign이 있다 없다에 따라서 구간 확률이 달라진다는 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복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 중에 이산의 경우에는 y축이 무엇인가요? 확률이 되는 거고, 연속의 경우는 뭔가요? 확률 밀도가 되는 겁니다. 확률을 적어버리시면 이와 같이 바닥에서 그냥 기어가야 되는 거예요. 왜? 모든 특정한 점에서 확률은 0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속의 경우에 꼭 y축은 확률 밀도라고 강조하셔서 적으셔야 됩니다. 이 경우를 다시 보겠습니다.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요, 이렇게 됩니다. Y축은 확률이고요. 그다음 1, 2, 3, 4, 5, 6 중에 하나가 나올 것이고, 막대 그래프로 6분의 1, 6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됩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이 높이는 절대 1보다 클 수 없다는 점. 왜냐하면 모두 다 시그마를 해서요, 더해서요, x가 i부터 i가 1부터 6까지 더했을 때 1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 확률, 이 높이가 1이 돼야 하므로 하나의 높이는 1보다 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연속의 경우에는 확률 밀도의 값이 1보다 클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예를 보겠습니다. 여기 예가 있습니다. 밑에 그림도 볼게요. 이해가 더 쉽게. 확률 밀도 함수의 요경을 보겠습니다. 구간이 0과 5 사이에 실수를 취하는 경우입니다. 그럼 이 빗금친 면적은 이 빗금친 면적의 전체가 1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높이가 일정하다면 이 높이는 5분의 1이 돼야 됩니다. 왜? 밑변이 5고 높이가 5분의 1이니까 이 빗금친 면적이 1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는 5분의 1이라 1보다 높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그림을 보겠습니다. 만약에 구간이 1과 1.5였다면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1과 1.5 사이에 어떤 실수 취할 수 있다면, 그리고 이 높이가 일정하다면 이 높이는 얼마이어야 할까요? 입니다. 자, 이 빗금친 면적이 얼마여야 되죠? 1이라고 했습니다. 이 밑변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1.5 빼기 1이라 0.5가 됩니다. 따라서 높이는 2가 돼야 됩니다. 즉, 높이가 1보다도 큰 경우가 있어요. 확률 밀도 함수의 경우에는. 연속의 경우에는 이 높이는 절대 1보다 클 수는 없겠죠. 그러나 연속 확률 변수의 경우에는요, 이 높이가 1보다 클 수도 있습니다. 정규분포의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정규분포인데 평균 0이고 표준 편차가 1인 정규분포예요. 왼쪽은요. 오른쪽은 평균 0이고 표준 편차가 0.3인 정규분포예요. 그려보면 이 최고 높이가요, 0.4보다 조금 낮습니다. 이 높이가. 근데 여기는 어떻습니까? 이 경우에 높이는 1보다 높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깨달은 게 뭐냐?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리면 높이가 1보다도 큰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이산 확률 변수의 경우에 y축을 확률하고 놨을 때 이 높이는 절대 1보다 클 수가 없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예제를 보겠습니다. 동그라미 1, 주사위를 던질 때 이산 확률 변수예요. 동그라미 2는 연속 확률 변수예요. 즉 구간 확률을 구하는데 이산인 경우와 연속인 경우와 어떻게 달라질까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예제를 보는 겁니다. 확률 변수가 3과 5 사이의 값, 3과 5를 포함할 확률 했는데, 확률 x가 주사위 던져서 위에 나온 숫자라고 했을 때 3과 5 사이라고 했는데요. 3과 5를 포함하고 있대요.
이것은 x가 3일 확률 더하기 x가 4일 확률 더하기 x가 5일 확률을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6분의 3이 나옵니다. 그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X가 3 초과 5 이하일 확률 물어봤어요. 이것은 x가 3일 확률은 포함되지 않죠. 왜냐하면 x가 3 초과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경우에는 x가 4일 확률과 x가 5일 확률을 포함합니다. 두 개의 합이라 6분의 2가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가 1과 6의 구간에서 일정한 확률 밀도 5분의 1을 취한다고 했습니다. 그림을 그려볼게요. 1과 6 사이에서 확률 밀도가 일정하대요. 그래서 일정합니다. 높이가 5분의 1이랍니다. 높이가 5분의 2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빗금친 면적이 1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는 5고 높이가 5분의 1이 돼야 면적이 1이 되겠죠. 자, 질문을 보겠습니다. 질문은 뭐냐 하면 확률 변수가 3과 5 사이의 값이 나올 확률에서 확률 하니까 probability고 x가 3 이상 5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면적으로 표시된다 그랬죠. 확률은. 그럼 이건 뭐냐? 3과 5 사이에 있는 이 빨간 빗금친 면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밑변의 길이는 얼마죠? 2고 높이는 5이므로 이 확률은 5분의 1 곱하기 높이 곱하기 밑변 2 해서 5분의 2가 됩니다. 그 다음 질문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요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X가 3 초과 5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요. 앞에 문제와 차이점은 여기 이퀄 사인이 들어갔느냐, 여기는 안 들어가 있다. 그거의 차이죠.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밑변 곱하기 높이라 높이 5분의 1, 밑변 2라 5분의 2가 됩니다. 즉 이퀄 사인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구간 확률은 동일하다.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이퀄 사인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 구간 확률은 달라진다는 점 유의할 필요 있습니다.